그러면 일부 좀 이제 지수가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. 2050포인트 가고 막 간다. 그럼 막 이제 장난 아니잖아요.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막 돈 먹고 돈 먹기고, 눈만 뜨면은 뭐 5%씩 수익 나고 막 아무거나 찍어도 막 다 올라가는 장세가 만약에 온다. 예? 이번 연말에 온다. 연말이 뭐 서머랠리 타든 뭐 어쨌든 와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우리는 이제 슬슬 다 팔고 2100을 가던 2200을 가던 슬슬 팔고 현금화를 해야 된다. 예? 이해하셨나요? 지금 박스면 박스대로 대응을 하고, 지수가 여기 지금 막 깨지고 막 틈에 막 50포인트만 하고 막 진짜 정원이가 막 뭐 하고 막 해가지고 막 뭐 안 좋고 뭐, 응? 뭐 잘 안 되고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다, 뭐 제2의 IMF가 또 올 수도 있다, 뭐 은행이 하나 파산했다, 뭐 악재가 나오고 막 자꾸 막 심리 불안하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예? 저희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 절반을 팔아서 리스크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? 그런데 그렇게 지수가 박살나고 하는데도 내가 매집한 종목들은 거래량이 없어. 대주주 지분율이 많아. 안 빠져 오히려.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죠. 안 빠지는데 뭐하러 팔아요. 예? 근데 개미들이 많이 있고 이미 많이 오른 주식들은, 예? 주가가 폭락할 때, 지수가 폭락할 때 그런 종목들도 같이 많이 빠지겠죠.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도 잘해야 된다. 예? 수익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주식은 리스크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. 수익도 중요하지만 제가 매일 장 끝나고 정리를 하잖아요. 종목들. 그럼 대략 한 200개 정도 봐요. 아, 이거 지금 이제 슬슬 올라온다. 이거 지금 내가 바닥에서 매집해도 되겠다. 끊임없이 관찰을 하잖아요. 제가. 왜 관찰을 하죠? 저도 매집을 해서 수익을 내야 되고, 회원님들께도 좋은 종목을 드려야 되고, 자금이 크다 보니까 단타를 할 수가 없고, 단타를 하면 절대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없고, 단기로 투자하고 싶으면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죠. 회원님들. 공부하자님, 예, 단타는 이제 막 한번 해보세요. 스스로, 예, 샀다 팔았다도 해보시고, 예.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대주주 마인드를 갖고 최소한 2배, 3배 수익을 내야지만 크게 돈을 벌 수가 있다. 예? 아니, 한미약품 저가 대비 10배 올라왔는데 그 사이에 들어가서 100%는 먹고 나올 수 있잖아요. 그쵸? 예? 추격 매수를 하더라도. 예? 여기 15만원에 들어가서 30만원에 팔고 나오면 100% 먹잖아요. 한 달 만에. 근데 이런 게 매번 나오지는 않죠. 그쵸? 예? 제가 추천드린 이글루 시큐리티 볼게요. 이제 추천하자마자 추천을 하고 뭐 북한 사이버 테러를 해서 뭐 점으로 가든 상한가를 가던 뭐 10,000원에 팔았어요. 100% 수익 났죠. 그 기분 좋잖아요. 100% 수익 났으면은 100% 먹는 거 쉽잖아요. 근데 이제 다른 종목에서, 예? 아, 대아이티도 100% 먹어야지. 뭐 GD도 100% 먹어야지. 깨끗한 나도 100% 먹어야지. 물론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때 상황에 따라 30% 먹을 수도 있고 70% 먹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우리는 지혜롭게 대응을 해야 된다. 주식은 정답 게임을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손절매 부분인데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손절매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무조건 3% 마이너스 5%다. 여기 제가 글을 올려놨죠. 보이시죠? 저는 마이너스 10%가 돼도 손절매를 안 해요. 왜 안 할까요? 마이너스 15%가 됐는데도 손절매를 안 합니다. 네? 왜 안 할까요? 우성아이비 매집하면서 거래량도 없는데 마이너스 15%까지 갔습니다. 예? 손절매 안 했어요. 왜? 아니, 내려가면은 마이너스 20% 손절매 30% 할 수도 있는 거고, 먹으면 50% 이상 먹는데, 제가 추구하는 전략은 대략 손절매는 20%에서 마이너스 20%에서 30%. 그러니까 축구를 말하면 드리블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주식을. 손절매 마이너스 20, 30% 하고 수익은 최소 50% 이상 낸다. 네? 저는 이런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수익을 엄청나게 많이 낼 수 있는 거죠. 네? 여기 봐보세요. 이 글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? 손절매는 마이너스 3%, 마이너스 5%라는 생각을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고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돼요. 주식은요, 마이너스 10% 손절매 할 수도 있고 20%, 30% 할 수도 있습니다. 네? GD 오늘 제가 추천했다고 마이너스 10% 했다고 마이너스 10% 됐다고 손절매 하세요? 이게 뭐예요 이게? 네? 웃긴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. 네? 한미약품 뭐 60만원에 지금 매수하시고요. 60만원 깨지면 손절매 하세요. 이거 웃긴 거라니까요 얘기가. 저한테요, 제가 매일 선착순 3분으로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는데 대부분 보시면 여기 봐보세요. 여기 NRK 비중 10% 여기 딱 보이시죠? 파인테 이런 거. 그러면 일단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유료 회원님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제 기준에서, 예, 이거 안, 왜 이래 이거. 예, NRK 딱 보고, 아, 예, 1200원 깨지 손절매 하세요. 이거 누가 말 못해요. 전문가 아니어도 대충 보면 알 수 있어요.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, 장기적으로 보는 눈과 이런 게 좀 다를 뿐이죠. 저는 회사랑 대주주 지분을 보고 한번 볼게요. NRK 회사 관리 종목. 이거 관리 종목, 저는 관리 종목 안 보거든요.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. 아, 관리 종목은 안 합니다. 분석 안 합니다. 이번 NRK를 지금 비중 10%, 그나마 10% 다행이네요.
그럼 다른 거 볼게요. 파인텍 7,500원 비중 5%. 딱 보니까 와, 많이 빠졌네. 매출액 괜찮고 배당 봐. 배당 주는지 안 주는지. 배당 안 주네? 이번 신규 장사 대주주 누구야? 강원희 씨 200만 주. 뭐 괜찮네. 딱 괜찮아 보이네요. 그러면 이래요. 아, 장기적으로 일단은 6,000원을 지지해줘야 됩니다.